HDC현대산업개발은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위치한 건물 건설업체입니다. HDC현대산업개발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삼만 삼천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만 삼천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천백삼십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HDC현대산업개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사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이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백삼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가장 많은 삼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팔이 퍼센트에서 약 팔 점 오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약 십이 점 팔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약 팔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
이천십팔 년 이조 대비 약 이십 점 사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칠백삼십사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삼천백칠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팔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천칠백육십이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이천이백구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삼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.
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 점 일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구 점 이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삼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일 점 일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 점 육팔 퍼센트, 알오이는 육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시가총액은 구천이십구억 삼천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이십구 위, 건물 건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조 삼천육백삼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삼 위, 건물 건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칠백삼십사억 삼천오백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 위, 건물 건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천칠백육십이억 팔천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사 위, 건물 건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대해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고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만 팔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사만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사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만 천오십 원에서 만 삼천칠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